비가 오면 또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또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하루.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TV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상문 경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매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이 7월 19일입니다. 7월 19일 금요일 날입니다. 금요일 오후 3시부터 시작해서 22일, 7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후 5시에 최고의 가격이 나오신 분한테 낙찰이 됩니다. 네. 근데 저희 경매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저희 경매는 항상 그렇습니다. 월요일까지 거의 가지 않습니다. 토요일 날이면 거의 다 끝나죠. 네. 저희 경매는 시작가에 배를 찍으시는 분하고 또 내전 가격에 근접하시는 분은 즉시 낙찰을 해드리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월 22일 월요일까지 거의 가지 않고 토요일 날 거의 다 경매가 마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좀 넉넉하게 이렇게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은 즉시 낙찰 제도가 있기 때문에 즉시 낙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응찰을 하셨는데 닉네임만 가지고는 저희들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본명하고 또 주소하고를 꼭 메시지로 보내주시고 난 다음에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안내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죠. 감정입니다. 감정. 네, 저희 감정기구는 우리 업계에서 최고의 권위가 있고 최고의 원로급에 속하시는 분들이 감정을 하기 때문에 어느 감정기구보다도 더 정확하게 이렇게 감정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요즘 과학감정이라고 해서 기계로 감정하는 그런 감정서가 돌아다니는 게 있습니다. 네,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우리 그 기계는 탄소 측정기가 됐든 뭐 어떤 기계가 됐든 간에 네, 인간이 만든 기계는 다 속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눈은, 우리 인간의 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감정위원 5분이 감정하는 거는 기계가 감정하지 못하는 걸 감정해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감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가지고 계시는 물건 중에서 좀 의심스럽다거나 또는 알고 싶은 그런 물건들은 미리미리 감정을 받으셔서 진품이 됐든 가품이 됐든 알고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4점입니다. 4점. 청자가 2점, 또 이제 조선 백자, 조선 청화백자가 2점, 총 4점을 경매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고려 청자죠. 고려 청자. 흑백 면상감, 모란문 발입니다.
이제 우리가 상감을 좀 이렇게 넓게 넣은 걸 갖다가 우리가 면상감이라 그러죠. 일본 사람들은 베다상감이라 그러죠. 베다상감이라 그러죠. 좀 이렇게 상감을 넓게 이렇게 넣은 걸 갖다가 우리는 면상감이라 그러고 일본 사람들은 베다상감이라 합니다. 대개 이제 목단 그림이 들어가게 되면은 다 면상감으로도 거의 넣죠. 그런데 그 면상감이 상당히 귀한 겁니다. 지금 이 발에도 보면은 흑백 상감으로 그 모란 무늬 이렇게 면상감으로 들어가 있는데, 네, 이런 문양이 상당히 귀한 겁니다. 이렇게 발에 더군다나 이 발에 이런 문양이 들어가는 거는 상당히 좀 귀한 편이죠. 색깔도 좋고 또 문양도 특수하게 문양도 좋고, 뒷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네, 이 도자기의 흠은 이 백상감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약간 벌어진 그런 느낌이 드는, 사실 분간은 잘 안 가지만은, 네, 이런 약간 그런 흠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술 부분, 이 입술 부분이죠. 이 입술 부분, 이 부분에 약간 틈이 있습니다. 약간. 그래서 금수리로 이렇게 했습니다. 금수리로. 네. 그리고 살짝 이렇게 유가 살짝 있습니다. 네, 시작가는 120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가는 120만 원입니다. 다음 2번 설명드렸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뭐 잘 아시죠? 복숭아 연적이죠. 복숭아 연적. 이제 복숭아 연적도 사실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 종류가 있는데 지금 이 복숭아 연적은 상당히 잘 만드는 거예요. 아주 이쁘게 만들었죠. 시대도 좀 이렇게 높이 올라가고, 지금 우선 이 복숭아 잎, 복숭아 나무 잎, 이 잎을 보면은 네, 좀 널찍하면서도 아주 섬세하게 조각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줄기 부분, 이런 줄기도 이제 철화로다 들어가야죠. 철화로다가 이 줄기 부분, 네, 그리고 이 복숭아의 끝부분, 요 부분도 이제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볼 때 상당히 좀 이쁘게 생겼죠. 이제 조선시대 그 말엽에 만들어진 그 복숭아 연적은 약간 균형이 안 맞는 듯한 그런 느낌도 오고 또 색깔 자체도 다릅니다. 이게 이제 관우사기죠. 관우사기이기 때문에 우선 피부 자체가 상당히 곱습니다. 이 피부 자체가. 이 피부 자체가 아주 곱고, 네. 그리고 이 복숭아 잎이 이쪽 편에 있는 복숭아 잎은 위로 서 있고, 또 이쪽 반대편의 복숭아 잎은 또 옆으로 이렇게 약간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으로 만든 그런 복숭아 연적이죠. 네, 관우사기고요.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180년 정도, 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 복숭아 연적의 흠은 요 물때 부분에 요 부분에 요쪽 요 부분, 이 부분에 한쪽 편으로만 살짝 이렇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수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 외에는 뭐 전혀 흠이 없습니다. 어디 뭐, 예, 금이 가거나 뭐 깨지거나 뭐 흠이 전혀 없습니다. 요거 외에는 전혀 흠이 없습니다. 네, 시작가는 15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150만 원입니다. 네, 다음 3번 설명드렸습니다. 3번입니다. 3번 발이죠. 네, 학, 운학문. 그러니까 학이 총 4마리. 학이 4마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구름이 꽉 차 있습니다. 구름이 꽉 차 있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약간 그 산기가 약간 있습니다. 산기가 약간 있고, 네, 시대는 고려시대 말, 그러니까 14세기가 되겠습니다. 14세기. 네, 이 발의 흠은 거의 정말 육안으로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약간 틈이 있습니다. 약간 그 틈수리가 살짝 있습니다. 아주 조금입니다. 조금 그 틈수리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흠이 없습니다. 시작가는 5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50만 원입니다. 50만 원에 배해도 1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보통 시중에서 살려면 아마 이 정도면 거의 한 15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줘야 살 겁니다. 네. 마지막 4번입니다. 4번. 4번 정말 좋은 거죠. 청화백자로서 아마 이런 청화백자는 시중에서 찾아볼 수 없겠죠. 이렇게 도안이 좋은 이런 그 청화백자는 정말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가 아니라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죠. 이 문양 자체가 아마 그 거의 현대 미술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특수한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수한 문양이 아주 들어가 있죠. 안으로 아주 꽉 차고 또 밖으로도 보면은 밖으로도 꽉 찼습니다. 밖으로도 꽉 찼습니다. 네, 색깔은 뭐 아주 초1급입니다. 뭐 청화백자 관요사기에서 뭐 이 정도면은 아주 특급이죠. 네, 이 이상 뭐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색깔은. 네. 그리고 코발트 색도 상당히 선명하고 좋습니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220년 정도. 예, 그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굽 안쪽에 보면은, 네, 큰 대자가 한 자가 써 있습니다. 큰 대자가. 보통 도자기에 글자가 들어가면은 안 들어간 거하고 들어간 거하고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네, 이제 큰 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이런 글자가 들어가게 되면 거의 맞춤 그릇이라 그러죠. 맞춤. 네. 그리고 지금 뭐 제가 이제 설명은 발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발치고 이렇게 큰 발은 사실 없죠. 예, 상당히 큰 겁니다. 거의 뭐 품주에 가깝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큽니다. 네, 이 도자기의 흠은 구배 여기 약간 틈이 있습니다. 약간 틈이, 네, 이 부분에 약간 틈이 있습니다. <laughs> 이런 건 뭐 큰 흠이 되지 않죠. 흠이 전혀 뭐. 도안이 이거와 유사한 도안이 들어가 있는 발, 얼마 전 어느 경매에 하나 나왔었어요. 나왔는데 그거는 바깥 도안은 꽉 찼어요. 근데 안 도안이 없어요. 안 도안이 없는데, 네, 그런 것도 경매에서 2,800만 원에 아마 경매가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그 정도의 귀한 그런 발이죠. 네. 근데 그 발하고 이 발하고 비교를 하면은 이 발이 훨씬 더 좋은 겁니다. 네, 시작가는 1,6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1,600만 원 배해봤자 3,200만 원. 아마 3,200만 원 주고 이런 도자기를 어디서도 못 구할 겁니다. 정말 이런 도자기는 이 경매가 끝나고 나면은 어디서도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습니다. 저도 뭐 청화백자 많이 만지지만은, 네, 이만큼 크고 이만큼 큰 발에 이렇게 도안이 꽉 차게 들어가 있는 이런 발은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시작가는 1,600만 원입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경매 설명 4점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오면 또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또 눈을 맞고 모래바.